자, 이제 마지막 포켓몬 기라티나만 찾으면 되는데, 기라티나 잡으러 가기 전에 별 좀 올리고 갑시다. 옛날에 달성했는데 귀찮아서 계속 미루고 있었어. 자, 8성 달성. 그치, 제트볼 저것 때문에 하고 가고 싶었어. 얼마나 남았어요, 저? 금방 되겠는데? <laughs> 1220. 아, 이거. 이제 순백동토 주겠지? 어? 별 저거 비싼데? 어? 안 떠있네? 어, 개꿀. 자, 얘한테 실쿤도 좀 보여줄게요. 벌레. 너 때문에 실쿤 한 마리 잡았다, 야. 야, 색깔, 색깔, 색깔. 눈빛도 다르고. 진화형은 또 완전 달라. 오, 그래도 막 실쿤도 주어 이런 소리는 안 하네, 애가. 바꿀 수 있어. 잠깐만, 그리고 뭔가 할라 그랬는데 뭐였지? 아, 제트볼 만들어 봐야죠. 야, 그동안 열심히 모아놨다, 나 철조각. 근데 규토리 열매가 좀 부족하네, 이제. 자, 끝을 보러 갑시다. 뭐가 발생했는데, 아, 군청 해안으로 가야 돼요. 거기서 거시기 쟤 잡고, 기라티나 잡고 가자. 잠깐만요. 저 핀 신경 쓰이다. 이쪽으로 하는 게 더 빠르겠는데? 돌아가는 것보다.
이쪽 맞지? 어? 방금 뭔 소리야? 이로치 아니지? 아. 자, 과거의 귀혼동굴. 세이브 한번. 이게 제가 그 제트볼 같은 걸로 잡고 싶은 이유가, 보시면은 이게 몬스터볼, 이게 제트볼, 윙볼이었나? 멀리 가요. 더 멀리 던질 수 있어요. 그죠? 날아가는 속도도 더 빨라. 그래서 이걸로 잡고 싶어요. 아무튼 얘가 고스트로 기억하는데, 일단 악으로 좀 해볼까? 수달이 오랜만에? 나가봐. 응? 근데 요 폼으로 나왔네? 지네 폼? 얘만 잡으면 이제 아르세우스를 만날 수 있어. 그치. 너는 고스트지. 고스트 드래곤이었나? 두 대 맞춰. 아, 거기서 속공 그냥 공격 쓴다고? 용팔을 쓴다고? 좀 과하지 않냐? 이거 수다리가 한 대 더 때리면 수다리 죽을 것 같아. 근데 펄기아나 디아루가가 때리면 죽지 않을까? 수다리 살리자 일단. 150만큼 말고. 쿨. 요번 턴 넘기고 다음 턴에 두 번 행동하니까 깜짝배기 쓰고. 저기요. 아니 수달아 뭐하는.
수달아, 수달아, 그걸 죽여버리면 어떡해! 아이, 수달아. <laughs> 잘하자. 그걸 왜 죽여? 죽을 때까지 딜을 넣으면 어떡해, 임마. 내가 잘못한 건가? 물의 파동을 썼어야 했나? 수달아, 이번엔 잘하자. 죽겠는데? 진짜 물의 파동 써야 되나? 이걸 풀 회복력을 또 쓰네. 괜찮아, 쓸데도 없어. 급수에 맞은 딜이 저거야? 페어리 데리고 갈 거야. 일단 빨간 불. 야, 잉파 좀 그만 써라. 무섭다. 다른 애. 다른 애세요. 근데 이게 문제가 디아루가 펄기아는 나가면 드래곤 2배라 국밥을 못해, 애들이. 잠만보 데리고 갔어야 되나? 제트볼. 처음 쓰는 거야. 처음 쓰는 거야. 기라티나 처음이야. 니가 1빠야. 1빠. 그치, 쉽게 잡혀줄 리가 없지. 하이퍼도 아니고. 쉐다를 쓰네. 연망이고 나발이고 좀 잡혀줘. 바꿔. 용파 쓸 텐데.
오! 나이스! 성격작을 하고는 싶은데 귀찮으니까 안 할게요. 제껴. 큰 백금옥. 폰 바뀌는구만. 근데 어떤 기라티나 잡혔을까? 애매한 거 나올 바에 차라리 노력 같은 거 떠서 아예 저거 마이너스 없었으면 좋겠는데? 과연 과연 겁쟁이? 괜찮지 않나? 겁쟁이 괜찮지 않아? 물리 다 빼면 되잖아. 아, 근데 쉐다가, 아, 쉐다가 물리였구나. 바꾸면 되지. 섀도볼로. 딜이 확 줄. 쉐다 쓰지 뭐. 아, 잠깐만. 토커 들어가 있어봐. 써보자 한번. 자, 어쨌든 이걸로 237마리 전부 포획 완료했습니다. 집에 갑시다.